안녕하세요.
헤어로빅입니다.
페가수스가 망했어요.
네, 2주일 안에 구독자 10명이 돼야 되는데 안 돼가지고 페가수스 팀이 망하였습니다.
제 볼 왜 빨갛냐고요? 아, 방금 수영장에 갔다 와서
제가 한강 잠실 수영장 갔다 왔는데 아, 너무 피곤합니다.
아, 다리에 힘 다 빠졌어요.
죽을 것. 네.
네, 그래서 지금 많이 힘들고요. 페가수스 팀은 이제 망했고요. 동영상 다 삭제했고요. 그리고 이제 더 이상 동영상을 올리지 않겠습니다. 근데 계정은 있습니다. 계정은 있습니다.
그리고 또 동영상을 만들 겁니다.
네. 네.
해어로빅 지금 찍고 있는 해어로빅.
헤어로빅 팀 구성원은 일단 원부이님, 저 나무까지님,
저는 엄보이가 아니라 원래 엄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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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이거든요.
진짜 다 삭제했어.
근데
진짜로 다 삭제했습니다. 와.
내가 얘가 짧게 말하고 싶다고 해서 그냥 짧게 말했습니다.
네, 그리고 이분 오징징님, 아, 오징이님, 네, 오징이님, 나무까지님, 원부이님, 그리고 멘톨님 입니다.
오징이.
이렇게, 아, 프링맨 안 나옵니다.
프링맨은요?
프링맨 너무 개인 사정이 많아가지고 저 이제 못하고요.
프링맨 정체도 밝혀졌어요.
나 얼굴이 왜 이렇게 동그래요?
아, 야, 이제 프링맨 그냥 비밀이라고 불렀어요.
살이 쪘나?
네, 김민아님입니다. 근데 이제는
이름을 공개할까요? 아닙니다.
아니에요. 네.
아직은 때가 아닙니다.
네, 저희 그리고
때가 있어?
멘톨님으로 하고 좀 중간에 한 최대 두 분 아니면 한 분 뭐 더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저 예상으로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
마지막으로 웃긴 얼굴 하면서 끝낼까요?
어떻게.
안 웃겨.
야.
오징이님도 하세요.
아.
안경 벗으세요.
야.
<laughs> 안경 벗으면 어디죠?
그리고 이렇게 하세요. 이렇게, 이렇게. 양손으로.
방금 거, 방금 거.
방금 거 좋았어. 방금 그러고 계속 있어. 아, 빨리 웃음, 하세요. 빨리.
그럼 오늘은 안녕.
안녕.